총연이 결성된 이듬해인 천구백오십육 년 사월 십일, 조선대학교는 거룩한 역사의 첫걸음을 내디디었습니다. 꿈만 같은 배움의 소원은 실현되었으나 우리 대학의 교실들은 내놓고 자랑할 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조국 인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전후 복구 건설을 다그치던 그 간고한 시기, 어버이 수령님께서 돈을 보내주실 줄이야 그 누가 상상이나 하였겠습니까?
조국 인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전후 복구 건설을 다그치던 천구백오십칠 년 사월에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조국에서 공장을 한두 개 못 짓는 한이더라도 일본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돈을 보내주어야 한다고 하시면서 첫 교육원조비와 장학금을 보내주시었으며, 이어서 제이 차와 삼 차로 조선대학교 건설비로 다 쓸 수 있도록 막대한 교육원조비를 배려하여 주셨습니다.
몇 채 살림집이 드문드문 있을 뿐 온통 밭과 숲이던 도쿄 고다이라에 때 아닌 건설의 기중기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. 조국에서 보내온 귀한 돈과 그에 무한히 고무된 동포들의 애국지성으로 드디어 대학의 새 학사 건설이 시작된 것입니다.
천구백오십구 년 유월 십삼 일 우리 대학의 새 학사 낙성, 뭐 준공인데 그것은 하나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입니다. 지금 생각해도 참으로 감개무량해요. 내 자신이. 우리 한덕수 의장이자 대학 학장이. 자, 여러분들이 보신 이 집이 이제 오늘부터는 우리 대학입니다.
우리 대학입니다. 이렇게 우리 이장의 감동이 넘쳐서 울음 소리로, 그러니까 모두 우리 참가자들이 거기에서 그야말로 감격 감동해서 참 얼싸 춤을 안고 조국을 향해서 만세를 부르고 수령님으로 만세를 부르고 춤판 노래판 그야말로 어깨를 껴안고 같이 춤을 추면서 그로부터 대학의 새 역사는 시작되었다 이 말입니다.
처음으로 일떠선 우리의 대학 새 학사. 그를 보는 동포들과 학생들은 북받쳐오르는 기쁨을 억누를 길 없어 서로 부둥켜 안고 만세를 부르고 춤을 추었습니다.